안녕하세요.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오늘은 좀 초보자들이 한번 키워보시라고 나눔 좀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썩 좋은 개체는 아닌데 한번 키워볼 수 있는 종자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나눔 하려고 합니다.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자, 산채 그대로인데요. 산채 그대로인데 잘 보십시오. 약간 장애를 입었습니다. 장애를 입었는데 약간 이것은 한번 키워봐야 될 거예요. 저도 이걸 키워보고 싶은데 서반성 내지 서삼반성 같은 개체입니다. 그냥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요것도 지금 벌브도 있고요. 그러는데 약간 장애가 있는데 요것도 뭔가 끼가 있는 것 같아요. 잎도 한엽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잘 돼 있는 건데 요것도 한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주십시오. 몇 분을 해서 선정을 하면은 댓글에 다시면은 그분들을 선택해서 몇 분을 선택해서 적절하게 분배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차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것도 생강근인데요. 입성은 좋은데 지금 다 토끼촉이라 그냥 나눔으로 갑니다. 자, 왕생강근인데 요것도 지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댓글 다세요. 자, 요것도 생강근입니다. 요것도 댓글 주세요. 자, 요것도 왕생강근입니다. 왕생강근. 세력도 좋은데 요것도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나눔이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자, 이것도 지금 동자매입니다. 동자매인데 잎은 까랑까랑합니다. 자, 여기 또 지금 생강근 있는 거 보이시죠? 생강근 쪽이고 잎도 약간 잎변 형식으로 나온 겁니다. 먹엽변입니다. 자, 여기도 생강근입니다. 생강근인데 그대로 산채 그대로. 이것도 뭐 나쁜 이렇게 자태로는 봤을 때 나쁜 개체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자, 여기도 있습니다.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삐리리 하지만 요것도 한번 배양을 하는 데 있어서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요것도 지금 생강근인데 지금 이렇게 장애를 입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개체는 약간 뽀대가 있는데 뿌리가 좀 약합니다. 저도 한번 이건 배양해보고 싶은 종자인데 그냥 나눔합니다. 자, 요것도 지금 여기 묻혀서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반성이 보이거든요. 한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자, 아주 삐리리한 거 마지막입니다. 삐리리하지만 이런 것들도 한번 배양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경험 삼아 배양해보고 싶은 분들은 연락주세요. 자, 이렇게 이 개체들 몇 분을 정해서 나눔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이나 취미로 키우신 분들이 연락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